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과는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그 여정 가운데 바로 희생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현대사회에서 희생이라는 그런 가치가 점점 잊혀져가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희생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생각해보며 성경은 이 희생의 가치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핵심으로 바로 희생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 희생의 바로 절정 그 자체이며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되어서 우리가 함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실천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이번 과를 함께 공부하고 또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잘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26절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셨는지, 어떠한 희생을 감수하면서 그 사랑을 실천하셨는지 먼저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총 네 부분으로 구분되어집니다. 먼저 첫 번째는 헬라인들의 관심인데요. 본문에서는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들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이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가 예수를 뵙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헬라인들은 단순한 이방인이 아니라 유대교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하러 온 개종자이거나 아니면 경건한 이방인이었을 것입니다. 아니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뵙고자 하는 것은 그 소문이 자자했고 그리고 유대인의 경계를 넘어서 이제 이방인들 세계까지로, 이방인들까지로 그것이 확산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로 이 장면이 요한복음의 주제 중에 하나인 바로 예수님의 보편적인 사랑과 그리고 구원을 상징하는 중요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바로 한 알의 밀알에 관한 그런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사랑 그리고 희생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여기서 한 알의 밀은 바로 예수님 자신을 가르치는 것이죠.
이 헬라어로 죽다라는 이 말은 단순히 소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죽고 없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생명을 내어주는 희생적인 죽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이 우리에게 생명이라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놀라운 열매로 그렇게 비유하면서 말씀하신 것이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음, 그 희생은 헛된 고통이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생명을 살리는 그 열매를 맺는 씨앗이 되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당장 우리의 섬김과 헌신이 나타난다 하지 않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이후에 많은 이들, 지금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알고 그 놀라운 희생과 사랑 가운데 우리가 구원함을 입은 것처럼 그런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서 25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을 것이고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을 보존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면서 이 생명에 관해서 반대로 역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사랑한다, 자기 생명을 사랑한다, 이 말은 자기의 생명에 이 필레오라는 사랑을 써서 애착을 의미합니다. 자기 사랑을, 자기 생명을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자, 애착을 가지는 자, 오히려 자기 생명을 더욱더 사랑하고 애착을 가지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오히려 자기 생명을 미워한다라는 미세오라는 이 헬라적인 말은 상대적 비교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생명을 덜 중요하게 비교를 했을 때 덜 중요하게 여기는 자는 세상의 여기는 것은 세상의 가치관과 조금 멀어지는 그런 가치관인 것 같죠. 하지만 어떻게 주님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리고 다음 세대 우리 친구 되기를 원하는 거죠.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고 우리를 살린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 다시 말한 성도는 생명을 내어주면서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불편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헌신하고 희생하는 마음으로 드릴 때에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그 귀한 삶을 아시고 존귀케 해주신다고 26절 마지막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긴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귀히 여기는 것, 바로 나를 존귀히 여기는 것. 어떻게 하면요? 바로 예수님을 섬기면. 여기서 예수님을 섬기고 나를 섬기고 나를 따르라. 그러면 나 있는 곳에 그 섬기는 자도 있고, 그리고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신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 곧 예수님의 길, 또 고난의 길, 희생의 길, 이 따르는 것인데, 이 길 끝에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존귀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신다. 예수님을 섬기는 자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따르는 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아버지께서 그 따르는 자를 귀히 여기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희생은 다른 그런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익을 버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는 모든 우리 행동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희생으로 헌신하는 그 베이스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나타내는 행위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나타내어집니까? 시간과 재물과 심지어는 우리의 생명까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내 중심적인 생각이 아니라 바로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이타적인 그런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희생은요, 단순히 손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을 드러내는 가장 능동적인 행동이고, 그리고 이 행동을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겁니다. 지금 문화는 개인주의 사회가 굉장히 만연해 있습니다. 사실 희생정신과는 반대죠. 하지만 자신의 행복과 성공이 최우시되는 그런 개인주의 사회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생을 말씀하십니다. 워라밸을 굉장히 중시 여기는 지금 문화 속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당연히 워라밸, 개인주의입니다. 개인주의가 먼저 우선시되는 삶인 것이죠. 희생과 충돌합니다. 개인의 가치를 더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었죠. 우리가 팬데믹 상황 속에서 많은 의사분들과 간호사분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도움이 되는 곳에서 자기를 희생하고 헌신하는 분들, 위기 상황 속에서 자기 자신을 내어놓으며 헌신한 그 희생은 여전히 우리가 굉장히 도전이 되고 주목받는 가치로 또 삶으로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 삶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희생이 있죠. 첫 번째는 가족입니다. 부모와 배우자와 자녀 속에서 내 중심적인 생각을 벗어나서 먼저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한 공동체, 직장, 교회 또는 우리 다음 세대는 학교일 수도 있겠고 학원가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개인적인 생각과 이기적인 생각을 조금 더 내려놓으면서 모두가 다 좋아지는 그런 환경과 배경이 만들어진다면 그를 위해 애쓰는 희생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그 희생이 누구에게로부터 왔냐면 참된 희생은 바로 주님으로부터 온 희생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도 알고 성경 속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전 인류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희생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또 뿐만 아니라 사랑을 해주신 그 긍휼의 마음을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압니다. 여러분, 그 사랑을 우리가 닮아서 실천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높이려면, 존귀히 여기려면 우리는 스스로 낮아지는 그런 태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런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우리 선생님들에게는 바로 복음이 전파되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죠. 자연스럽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함께 애썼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주님의 희생을 생각하면서 나도 그렇게 살 수 없을까? 나도 작은 것에서부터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마음과 시간과 헌신과 그리고 용기를 달라고 기도가 먼저겠죠. 우리 스스로 이런 힘을 낼 수 없으니.
그런 마음에서 실천도 하고 친절도 베풀고 봉사도 하고 물질적인 나눔으로 우리의 마음을 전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삶을 살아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끝으로 이제 결론을 짓겠습니다. 희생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잘 보았고 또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단순한 희생은 단순한 이 우리의 손실이 아닙니다. 더 큰 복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면류관을 기대하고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또 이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깨닫는 그리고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는 거죠. 조금씩 개인주의와 삭막해져가는, 인심이 죽어가는 이 시대 속에서 사랑을 그리고 따뜻함을, 아름다움을 더욱더 전하는 귀한 계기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내시기를 원하고 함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귀하게 나눠주시기를 바라고 우리 선생님들도 함께 살아나기를, 저도 목회자인 저도 함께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 주간 승리하시고 주일 잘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